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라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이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예수 기적을 구하는 삶에서 말씀을 따르는 삶으로 바꾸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부른 노래 중에 어른아이라는 그런 제목이 있습니다. 이 스무 살이 되었을 때에 느끼는 청년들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한 그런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근데 쭉 한번 봤는데요. 보다가 제 마음이 되게 공감이 되는 그런 가사가 있었습니다. 깃털 같은 줄로만 아, 알았던 스무 살의 무게, 이젠 바위가 되어 짓눌러 스무, 짓눌러 스무 살의 후회. 성인이라고 너무 만만히 봤나 봐. 내가 가져야 할 책임감이 생각보다 너무나 커. 성인이 됐다라는 게 좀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막상 이제 어른으로의 삶을 출발하려고 해보니까요, 그게 굉장히 무게감이 느껴지고 또 짓눌려지는 그런 마음이 이렇게 표현되어진 그런 가사더라고요.
몸은 이제 어른이 되었잖아요. 근데 내면 세계는 아직 아이인데 어른들의 세상으로 이제 나아가서 살아가야 되는 이 젊은 청춘들, 이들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이게 비단 청년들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진짜 어른이 돼서 이미 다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면 세계가 자라나지 않아서 아픔을 겪고 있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에 심방을 하고 또 가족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요, 대부분의 아픔이 어디서 시작되냐면 몸은 어른인데 내면 세계가 아직 자라나지 않는 아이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상담학에서는 성인 아이 증후군이라고 이런 현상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비단 삶에서 이런 가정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교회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많은 문제들이 있을 때 가서 살펴보면 대부분의 문제는 영적 성인 아이 현상에서 비롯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한 지 오래됐어요. 그리고 직분들도 점점 높아졌어요. 또 신앙의 훈련이나 많은 이력들도 많이 쌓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성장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만나서 이렇게 지내보니까 굉장히 힘든 거예요. 힘들게 해요. 왜 그럴까요? 껍데기 모습으로 보면 되게 그럴싸하게 성장한 것 같은데 내면 세계는 성령님이 다스리는 삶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스리는 삶이 아니고 여전히 자아가 다스리는 거예요. 죄성이 다스리는, 육체의 본성이 다스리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생긴다라는 거죠. 영적 성인 아이 현상이 교회를 힘들게 하고 또 우리가 보는 좋은 신앙일 거라고 생각해서 사귀었던 그것으로 말미암아 일어났던 상처, 이런 뿌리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게 많겠죠. 그러나 이 모든 중요한 것들을 다 아우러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자라나는 것입니다. 성장하는 것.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나는 것. 그것만 되어지면 다른 것들은 크게 문제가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요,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두 번째 표적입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의 병을 고쳐준 이야기입니다. 보통 이런 기적 이야기를 살펴보면요, 그 기적 이야기에 담겨 있는 것을 보면 뭐가 가장 간절하게 느껴지냐면 갈망, 사람들의 갈망이에요. 아픔이 있는 사람들의 간절함이 그 이야기에 듬뿍 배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조금 달라요. 오늘 말씀을 보면 사람들의 갈망이 간절하게 느껴지는 그것보다도 예수님의 갈망이 먼저 느껴지도록 오늘 말씀이 시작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십삼 절을 보세요. 이틀이 지남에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예수님이 지금 갈릴리로 가시려고 해요. 근데 분위기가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우리 같으면 환호해 주는데 가고 싶잖아요. 근데 환호하지 못할 것이, 환호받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하는 것 같잖아요. 또 열정을 낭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가야 된대요. 왜 가야 될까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보면 그곳에 만나야 되는 한 영혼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름을 밝히지는 않습니다. 왕의 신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병든 아들을 가진 아버지, 그분을 만나려고 예수님이 가려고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요, 신앙생활을 할 때, 또 우리가 오늘처럼 기도할 때요, 진짜 알아야 되는 중요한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는 기도하려고 하고 마음을 간절하게 가지면 가질수록 자꾸 우리의 간절함에 함몰되어지는 그런 현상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간절한 갈망보다도 하나님의 갈망이 먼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고 싶어하는 그 간절한 갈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온 거예요. 왜 기도하려고 하겠어요?
기도할 마음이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앞서서 갈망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 속에 기도하도록 인도해 주는 그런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요, 이걸 먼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갈망, 하나님이 나를 만나고 싶어서 나를 불렀다라는 것, 내가 기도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마음이 있다라는 것, 이걸 먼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왜 이 사람을 그렇게 만나고 싶어 하는 그런 갈망을 품고 있었을까요? 그의 아들이 병들었기 때문에 불쌍해서 그럴까요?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거에 오늘 말씀에 포커스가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 이상의 것, 기대하는 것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은 예수님이 기대하고 있는 그것을 좀 살펴보려고 해요. 한 영혼을 향한 예수님의 기대감. 첫 번째로는요, 깨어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살아나고 눈이 열려지는 것, 이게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한 영혼을 향한 첫 번째 기대감이라는 거죠. 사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왕의 신하하고 예수님이 만난다라는 것은 그렇게 잘 맞지 않는 조합이에요. 왕의 신하는 고위직이거든요. 예수님은 이제 막 뜨기 시작한 시골뜨기 강사예요. 평상시 같으면 왕의 신하가 거들떠보지 않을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만나고 싶어서 찾아왔다 그래요. 그리고 또한 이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왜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는지 오늘 본문을 보면 두 가지 이유를 이야기해요. 사십육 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하나는 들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는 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 교회의 모든 예배가요, 듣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아유치부, 어린이부, 청소년부, 대학 청년부, 그리고 우리의 모든 어른들의 예배에 이르기까지 맨 기본적으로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은혜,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입니다. 듣는 자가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적은요, 듣는 것에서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특별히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제가 듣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삶이 되지 않도록. 또 하나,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짜 말씀을 사모하는, 듣고자 하는 마음이 열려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들음이 있는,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손길이 시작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유를 성경은 그의 아들이 병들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벼운 병이 아니에요. 가벼운 병이었으면 찾지도 않았을 것인데 의사들도 고치지 못할, 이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심각한 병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보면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이 사람이 이제까지 예수님을 찾지 않았던 이유, 이 사람이 왜 예수님을 찾지 않았을까요? 현재에 누리고 있는 풍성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현재 세상에서 누리고 있는 성공, 세상적인 평안함, 이것들이 그 속에 만족이 되니까 별로 예수님을 찾을 그런 욕구가 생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사람은 왕의 신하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요. 왕의 신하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겠어요. 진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그 성공이 만들어주는 풍성한 혜택을 지금 다 누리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영적인 갈망을 가질 필요성이 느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하나님께 나오는 데 있어서 정말 방해가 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세상에 안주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누리는 것이 너무 괜찮으니까 굳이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경우가 오히려 하나님 앞에 정말 나아가는데 방해거리가 되어지는 큰 장벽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왕의 신하가 가지고 있는 타이틀에 안주하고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나라의 풍성함에 우리의 관심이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의 삶에 나아가는 방향성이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경고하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고 있는 게 너무 가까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해요. 깨닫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어요? 너무 큰 죄를 짓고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너무 악한 짓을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아주 일상적인 그거에 시선을 고정시키고 그곳에서 누리는 모든 것에 마음을 빼앗겨버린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느끼지 못하게 하는 그런 너무 큰 유혹거리가 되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요, 우리가 아이들 관찰할 때 일어나는 현상과 비슷해요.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관찰해 보니까 누가 천 원짜리를 주면 감사하게 받아요. 근데 갑자기 천 원짜리를 달라고 하고 오만 원짜리를 줬거든요. 근데 울어요. 감동해서 운 게 아니에요. 자기 거 빼앗기는 것 때문에 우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게 계속 생각이 나요. 왜 아이들이 이 오만 원짜리를 주었는데 그렇게 울어요? 자기가 경험해본 최고의 가치가 천 원짜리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보는 눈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왜 그래요? 천 원짜리밖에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이 천 원짜리의 유혹에 갇혀 있어가지고 그 이상의 것을 주는데도 그 이상의 것들이 기쁨이 아니고 천 원짜리 마저 빼앗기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을 느끼게 해주는 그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우리 아이들처럼 살아요. 천 원의 유혹에 빠져 있어요. 일상의 유혹에 빠져 있어요. 세상이 주는 안정감의 유혹에 빠져 있어요. 근데 주님이 원하는 게 뭐예요? 그것보다 더 풍성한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보다 훨씬 더 누려야 될 풍성한 게 남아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원하는 것이죠. 근데 그게 어디에서 시작된다라고요? 말씀을 듣는 것과 우리 안에 이 평안함을 깨트려 가지고 간절함이 말씀과 만나지는 그 순간에요, 영적인 깨어나는 현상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세상적인 누려야 될 것을 참 많이 구합니다. 병든 것도 나아야 되죠. 또 아이들도 잘 돼야 되죠. 우리의 삶도 평안해야 돼요. 그런데요, 거기서만 끝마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더 큰 게 있어요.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더 큰 게 있으니까 우리가 너무 그거에 매여 있으면 흔들어 깨운다라는 거예요. 왜 깨워요? 더 큰 것을 누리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게 오늘 이 왕의 신하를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너무 작은 것에 갇혀버려가지고 더 큰 것을 보지 못하는 그 속에 있을까 봐서 다시 우리를 흔들어 깨우기를 원한다라는 거. 이게 오늘 우리에게 던져주는 첫 번째 메시지라는 거죠. 또 하나의 주님이 기대하는 것이 있다면요, 그걸 기반해서 더 성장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떻게 보면 성인 아이처럼 지내지 않고 진짜 어른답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요, 다른 복음서의 기적 이야기하고 좀 달라요. 보통 다른 복음서의 기적 이야기들을 보면 찾아와요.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구하면 어때요? 예수님이 대부분 다 칭찬해요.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격려하면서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왕의 신하가 그런 똑같은 모습으로 와서 예수님께 구했거든요. 그런데 다르게 반응해요. 사십팔 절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되게 삐딱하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삐딱하게 얘기할까요? 살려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기도 응답을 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요. 기적보다 더 중요한 것을 알려주고 싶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수님이 알려주고 싶어하는 더 중요한 게 뭐겠어요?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이에요. 오십 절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눈에 보이는 현상보다도 말씀을 믿고 가는 신앙, 그것을 예수님께서 심어주고 싶었던 것이죠. 이게 예수님이 왕의 신하에게 심어주고 싶었던 진짜 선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예수님은 우리가 기도 응답받는 거 되게 중요하게 여겨요. 그렇지만 그걸 기반해서 뭐 하기를 원해요? 성장하기를 원해요. 기적만 맛보고 거기서 끝마치는 신앙이 아니고 그것을 넘어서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함을 맛보는 데까지 나아가는 그 신앙을 주님이 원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신앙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겠어요? 왕의 신하에게는요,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방식. 근데 왕의 신하는 이 자기 방식이 답이라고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구하는데 뭘 자꾸 구해요? 내려와 달라고 계속해서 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내려와 달라고 계속해서 얘기해요. 뭘 의미해요? 그러니까 이 자기 방식이 주님이 원하는 성숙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거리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우리가 성장하기를 원하죠. 그래서 성장하라고 도전해요. 그런데 성장하라는 도전을 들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속에 뭐가 생각나냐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주고 그게 나의 원하는 전부가 되어지는 것. 이게 영적인 성장을 방해하는 굉장히 큰 방해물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요, 우리가 내 방식을 내려놓기를 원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해요. 내 방식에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생각에 하나님을 자꾸 축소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생각보다 훨씬 커요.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고 배웠던 그 진리에 내 생각의 테두리에 갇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기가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뭘 주었어요? 말씀을 주었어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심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풍성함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해야 돼요? 우리 생각 중심에서 말씀 중심으로 내 한계, 내가 생각하는 이 테두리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우리의 방향이 바뀌어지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걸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삐딱하게 얘기하면서 교훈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자 이 사람이 이걸 알아듣기 시작했어요. 알아들으니까 어떤 축복이 생겨나요? 첫 번째로는요, 그가 원했던 기적을 맛보아요. 그런데 기적만 맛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를 생생하게 맛봅니다. 그래서 종들이 찾아와서 나았다라고 얘기하니까 언제 나았는지를 묻잖아요. 언제 나았는지 물으면서 주님이 말씀했던, 주님이 자기 생각보다 훨씬 크시다라는 것을 생생하게 경험해요. 그뿐 아니에요. 자신이 경험했던 이것을 가지고 자기 가족들에게 나가서 아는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그것으로 모든 가족들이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는 더 강력한 영향력을 경험하게 하는 것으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보면요, 성숙이 만들어낸 열매. 성숙은요, 우리를 더 크신 하나님께로 인도해요. 그뿐만 아니고요, 성숙은 또 다른 사람에게 더 풍성함을 물려주는 영향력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렀던 것은요, 이 왕의 신하처럼 처음에는 어떤 모습으로 왔을지라도 이후에는 성숙된 모습으로 바뀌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 누려야 될 더 풍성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풍성함이 남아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번 우리가 이 봄철에 금요일마다 기도하면서요, 하나님을 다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먼저 우리를 만나고 싶어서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고 싶은 첫 번째, 우리 영혼을 깨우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다른 걸 보기를 원하죠. 그리고 더 풍성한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성숙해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우리 방식에 매여 있으니까 우리 방식을 내려놓고 말씀을 보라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경험하라고 우리를 끊임없이 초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만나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오늘 이 시간은 하나님은 나를 만나려고 오셨어요. 왕의 신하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나예요, 나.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한 영혼은 오늘 나입니다. 나. 다른 사람 의식할 필요 없어요. 오늘 내가 주님 앞에 서서 주님과 눈을 마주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영혼을 깨우기를 원해요. 잠들어 있는, 엉뚱한 것에 매여 있는 그 영혼을 깨워서 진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또 주님은 우리가 성숙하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그 성숙 속에 더 풍성한 은혜를 맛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찾아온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이 주님 앞에 다 드려지게 하시고 내 마음의 눈이 열려서 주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깨우시는 대로 내 삶이 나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성숙하기를 원하는 대로 내 모든 삶이 주께 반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